김 씨의 남동생은 지난 2015년 목욕탕에 간다며 집을 나간 뒤 연락이 끊겼습니다. 벌써 5년째지만 희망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.
진짜 잘해줄 것 같은 생각이 지금 들지만 이게 잘못된 생각에.
김 씨는 경찰의 초기 수사에 아쉬움을 드러냅니다.
그 CCTV 보면 안 되겠냐고 했더니 오래돼서 그건 안 된다는 식으로 말하고, 또 어른이니까 위급하게 얘가 자기 뭐 자살하겠다는 흔적 남긴 것도 아니었었고.
김 씨 남동생처럼 장기 실종자만 도내 31명, 전국적으로는 9천 명을 넘습니다. 실종 아동 등의 조속한 복귀와 지원 등을 위해 2005년에 제정된 일명 실종아동법. 이 법에 근거해 영장 없이도 위치 추적과 인터넷 접속 기록 확인이 가능하고 시설에 입소한 아동이나 가족 대상 DNA 채취도 가능합니다. 하지만 아동과 지적장애인, 치매 환자만 해당하고 그 외 성인은 대상이 아닙니다. 16년 전 실종된 아버지의 사망 소식을 자발적인 DNA 등록으로 뒤늦게 알게 된 이규형 씨의 사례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실제로 경찰이 이 씨의 DNA를 실종자들의 DNA를 보관하고 있는 실종아동 전문기관에 보냈다가 대상이 아니란 이유로 반송됐고 국과수 무연고 변사자 기록을 조회해서야 일치 여부가 확인된 겁니다.
제대로 안 됐다고 해가지고 한 보름인가 한 달 있다가 전화가 왔어요. 가출하신 분이 유전자 등록을 안 해놓고 돌아가시면 찾을 수가 없다. 4.3 사건 때 유골처럼 무연고를 해가지고 처리돼서 아예 찾을 수 없다고 얘기했습니다.
실종 성인의 경우 이미 숨졌거나 범죄 위험에 노출됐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하지만 현행 체계에선 경찰은 자체 규칙을 통해 가출 성인으로 보고 카드 사용이나 건강보험 조회와 같은 생활반응 수사를 이어가는 데 머물고 있습니다. KBS 뉴스 하선아입니다.